이 책이 유튜브 쌍코피를 하면서 아, 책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거든요. 그 쌍코피 유튜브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칭을 어떻게 하면 좋겠다는 얘기를 듣기만 하고 실제 코칭 대화는 잘 보지 못한 분들을 위한 대화를 한 게 쌍코피 유튜브고, 그 책을 그 대화 내용은 그대로 가져오고 설명은 좀 더 이렇게 체계적으로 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책이 이 팀장은 처음이라 책입니다.
코칭이 왜 해야 되고 코칭이 뭐다라고까지는 되게 책들도 많이 나와 있고, 그런데 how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와 있어요. 특히 상황별로는. 그래서 유튜브 쌍방향 코칭과 피드백, 쌍코피 줄여서 이걸 시작했던 거고, 하다 보니까 편집 때문에 중간에 많이 끊기고 설명도 많이 부족한데 이런 것들을 좀 그냥 흘려보내기 너무 아깝다. 그래서 이제 좀 설명도 충분히 하고 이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책을 냈게 되고요. 두고두고 보시면 진짜 도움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로 책을 쓰게 됐습니다.
책을 처음 접하는 분들은요, 뭔가 본인에게 가장 간절한 상황? 이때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제목을 먼저 골라서 먼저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관심 있는 부분부터 읽다 보면 전체 책에 흐르는 키 맥락 같은 걸 몇 개 잡을 수 있고, 그렇다면 이 책을 충분히 이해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실 필요 없고요. 어? 지각하는 애한테 어떻게 얘기하지? 뭐 이런 거 있죠. 이럴 때 목차 찾아가지고 보시면 되고, 이 책을 꼭 추천드리는 이유는 실제적이에요. 실제적이에요. 챕터 중에 딱 하나? 두 개? 아, 이땐 이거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만 익히셔도요. 아마 그런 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꼭 두고두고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글자로 일일이 내 것 만들기 쉽지 않거든요. 그때 그 일러스트가 각 챕터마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때 이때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쌍코피라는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계속 잘 봐주셨기 때문에 이 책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지지와 응원에 감사드리고, 또 한편 이 쌍코피 유튜브를 보았지만 이 책을 보면 유튜브만 볼 때 알 수 있는 정보보다 더 많은 정보들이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쌍코피 유튜브 구독자님 덕에 정말 이제 책까지 낼 용기를 냈는데, 비어있는 곳을 채우는, 그러니까 컵이 있는데 거기에 돌을 넣고 모래를 넣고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을 것 같은데 거기다 물까지 넣는다 그러잖아요. 약간 이 책은 그런 모래를 넣고 물을 넣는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 부분을 잘 보시면 아, 그렇구나 라고 좀 더 고개를 끄덕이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저는 팀장들을 시너지 책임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시너지를 이루어내야 되는 책임자, 시너지를 내는 대화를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시너지를 낼 줄 아는 대화를 공부하기 좋은 책이다. 어떻게 하면 그들의 지혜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대화를 할 것인가. 시너지를 잘 내는 책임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산에 가서 칡을 많이 캐먹었어요. 근데 칡이 씹으면 씹을수록 그 깊은 맛이 우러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뭔 맛이야 하는데 갈수록 그 오묘한 맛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마 이 책도 씹으면 씹을수록 오래 두고 보면 볼수록 더 깊은 맛이 나지 않을까? 오래 보아야 예쁘고 가까이 보아야 <laughs> 예쁩니다. 이 책도 그렇습니다.
사랑스럽다. <laughs>
<laughs> 네, 제 한 줄평이었습니다. 이 책 뒷면에 일 잘하는 팀원 뒤에 믿어주는 팀장이 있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팀원의 이슈가 아니라 팀장이 믿어주냐 안 믿어주냐 이 이슈인데, 그 믿어줌을 어떻게 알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대화고 그게 코칭이고 하는 거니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저희 유튜브를 우리나라 굴지의 연수원들에서 사용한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렇다면 이들이 정말 그 가치를 인정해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가치 있는 내용을 이 책을 통해서 잘 얻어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